앞으로 둔촌주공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소장님?
어, 지금 이제 서로 대치를 하고 있고 첨예하게 대립을 하고 있었는데 시간을 끌면 끌수록 이거 시공단 쪽에서도 손해고 조합 쪽도 손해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지금 조금씩 합의를 하려고 하는 이제 그런 좀 계기들이 생겼던 것 같고요.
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민기자입니다. 오늘은 단군 이래 최대 규모 재건축 사업이죠. 둔촌주공 재건축 앞으로 어떻게 될지 살펴보고 또한 입지와 현재 시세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둔촌주공 재건축은 일만 이천삼십이 가구를 짓는 사업이죠. 일반 분양 물량만 사천칠백팔십육 가구인데요. 새 아파트 가뭄 현상이 심각한 서울에 단비가 되어줄 아파트인데 안타깝게도 조합과 시공단이 갈등을 빚고 있습니다. 지난 사월 십오일부터 이 개월 넘게 공사가 멈춘 상태인데요. 반 정도 짓다 말았습니다. 엎친 데 덮친다고 이번엔 대출금융기관 모임인 대주단이 칠천억 원의 사업비 대출 보증을 인정하지 않겠다고 통보했는데요. 대주단은 왜 대출 보증을 인정하지 않는 걸까요? 서울시의 중재에도 불구하고 조합과 시공사업단이 합의점을 찾지 못했습니다. 거기에 조합원 간 갈등이 불거지고 있기 때문에 스물네 개 금융사로 구성된 둔촌주공 대주단이 이 사업이 불확실하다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대출 만기는 팔월 이십삼일인데요. 보증을 선 시공단이 칠천억 원을 먼저 갚고 조합에게 구상권을 청구하는 건데 조합이 이를 갚지 못하면 파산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육천 명의 조합원들이 일 인당 일억 원이 넘는 금액을 갚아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최악의 경우 만약 공사가 진행되지 않는다면 시공단이 조합으로부터 받아야 할 금액은 사업비 대출 금액과 그동안의 공사분, 그리고 사업 지연에 대한 이자 등을 포함해 약 이조 원에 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둔촌주공 사태 왜 생겼을까요? 전임 조합 집행부와 시공단이 오천육백억 원의 공사비 증액 계약을 했었었죠. 그런데 새 조합 집행부가 이를 받아들이지 않으면서 시공단과 분쟁이 시작됐습니다. 새 조합 집행부는 전임 조합 집행부의 계약이 한국부동산의 감정 결과를 반영한 총회를 거치지 않았고 또한 당시 조합장이 해임된 당일에 증액 계약이 맺어졌기 때문에 적법하지 않다고 주장합니다. 거슬러 올라가면 애초의 원인은 분양가 상한제 때문인데요. 주택도시보증공사인 허그는 일반 분양 분양가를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삼천만 원 이하로 책정했고 조합은 삼천오백 이상을 기대했습니다. 시세보다 한참 낮은 분양가 책정 때문에 조합의 반발도 거셌는데요. 아직 분양가는 미정입니다. 둔촌주공 조합원들은 분양가 상한제의 피해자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요. 분양가 상한제를 해서 가격을 눌러놔도 어차피 준공 후에는 시세에 맞게 가게 돼 있고 결국 청약 당첨된 사람만 로또를 맞게 되는 거죠. 분양가 상한제에 대한 비판이 있기 때문에 정부는 하반기에 분양가 상한제를 손본다고 하는데요. 지켜봐야겠습니다. 아무튼 공사가 이렇게 멈추자 새 조합 집행부는 자재 고급화를 조건으로 공사비 증액을 인정한다는 취지의 공문을 발송하기도 했는데요. 시공단에서는 이것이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갈등이 이렇게 장기화되자 서울시가 오월에 중재안을 내놓았는데요. 서울시의 중재안을 살펴보면 첫째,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오일 변경 계약의 유무효에 대해 더 이상 논하지 않을 것. 둘째, 공사비 삼조 이천억 원에 대해 기존 계약 시점을 기준으로 한국부동산원에 재검증을 신청하고 그 결과를 반영해 계약을 변경할 것. 셋째, 마감재 고급화와 도급제 변경은 시공사업단과 조합이 협의할 것입니다. 조합은 중재안을 일부 받아들였지만 시공단에서는 거부한 상태죠. 다만 시공단은 유월에 현장 타워크레인 철거를 할 계획이었는데요. 해체 작업을 연기해달라는 서울시와 강동구청의 요청에 따라 칠월 초에 철거를 할지 말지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서울시가 유월 말쯤 이 차 중재안을 내놓는다고 하는데요. 조합과 시공단이 법적 공방까지 갈지 아니면 서울시의 중재가 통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전문가의 의견을 듣고 갈까요? 입지 전문가 빠숑 김학렬 소장님 모셨습니다.
앞으로 둔촌주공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소장님?
어, 지금 이제 서로 대치를 하고 있고 첨예하게 대립을 하고 있었는데 시간을 끌면 끌수록 이거 시공단 쪽에서도 손해고 조합 쪽도 손해거든요.
네. 음.
그래서 지-, 그래서 서울시라든지 정부에서도 타협안을 좀 제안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조금씩 아마 양보하면서 타협점을 찾아가고 있는 과정인 것 같습니다.
음.
물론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예전처럼 타워크레인을 철거하거나 공단을 중단하거나 그래서 뭐 유치권을 행사해서 경매에 넘기거나 그런 불상사는 생기지는 않을 것 같고 아마 시공사가 바뀌는 일도 생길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네. 아.
그래서 아마 곧 타협을 하고 공사를 진행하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하고 있고요.
아. 네. 네.
왜냐면은 그게 다 양쪽에 다 유리하기 때문에 그렇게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거기를 청약을 넣고 싶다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많죠. 네.
네. 그 이분들은 나중에 분양가 상한제를 손보게 되면 예전 같은 로또 청약은 없겠죠?
네. 그 허그에서 제안했던 분양가가 이천오백에서 삼천이백만 원 사이였었거든요.
네.
그 정도 분양가는 어려울 것 같고, 어, 제가 예상하기로는 삼천만 원 후반대에서 사천만 원 초반대가 되지 않을까.
아. 아.
그 가격이라 하더라도 저는 청약 무조건 하시라고 말씀드리고요.
네. 그쵸, 그쵸.
왜냐면은 강남권에 있는 웬만한 아파트보다 좋은 단지이기 때문에 지금 헬리오시티라든지 아니면 지금 고덕동이나 명일동에 입주한 아파트들이 이미 평당 육천, 칠천 하거든요.
음. 네. 네.
그보다 훨씬 더 좋은 입지이고 좋은 아파트이기 때문에 최소한 그 아파트 이상은 올라갈 거로 예상하면은 그 사천만 원대 전후에 분양을 받는다 하더라도 완전 로또는 아니겠지만 준 로또는 된다.
아. 네. 네네.
그렇게 좀 제안 드리고 싶네요.
아. 감사합니다, 소장님. 네.
고맙습니다. 네.
네, 빠숑님 의견대로 극적인 타결이 된다는 가정하에 둔촌 주공의 입지를 한번 살펴볼까요? 지금 일반 분양을 목 빠지게 기다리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둔촌 주공은 단지 내에 지하철 오 호선과 구 호선이 들어오는 더블 역세권이죠. 지하철 오 호선 둔촌동역과 구 호선 둔촌 오륜역이 바로 그 옆입니다. 여기에 단지 내에 초, 중, 고가 들어오기 때문에 학부모들의 선호도도 높죠. 롯데백화점 잠실점, 현대백화점 천호점 등 각종 편의시설과 아산병원, 강동성심병원 등 병원이 가깝고 올림픽공원과 석촌호수도 인근에 있네요. 역세권, 학세권, 상세권, 녹세권, 병세권을 다 갖췄습니다. 둔촌주공의 현재 시세는 얼마일까요? 투기과열 지구 내 재건축 사업장이기 때문에 조합원 지위 양도가 안 됩니다. 다만 십 년을 보유하고 오 년을 거주한 일 주택자만 매도가 가능하죠. 현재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의 입주권은 약 이십일억 원에서 이십이억 사이라고 합니다. 공사가 멈췄기 때문에 올 초보단 일억에서 이억 정도 빠졌는데요. 조합원, 시공단, 청약 대기자 모두가 피해자가 되고 있는 둔촌주공 재건축, 하루빨리 갈등이 봉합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